먼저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된 것은
안녕하세요.
지난해 9월 예정화가 마동석이 몸담고 있는 소속사로 이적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사람 아무리 같은 소속사라도 활동 분야가 전혀 다른데 어떻게 연인 사이까지 발전할 수 있었나 하고 살펴봤더니 그 이유는 바로
요가, 보디빌더, 필라테스, 제트스키, 요트, 동력 레저, 수상, 면허. 나 자격증 있는 운동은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운동 중에.
공통 관심사인 운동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모르세요. 얘 꽃이 모르세요, 나. 왜 내 모르지?
지난 2015년 미식축구 월드컵 국가대표팀의 스트렝스 코치로 활동했던 예정화와 데뷔 전 트레이너로 활동했던 마동석은
워낙 근데 둘 다 운동을 좋아해서 같이 운동을 하다가 되게 많이 친해졌어요.
두 사람 모두 운동을 좋아하는 체육인으로서 함께 운동을 즐기고 서로 운동법을 가르쳐주며 급속도로 가까워졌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올해 47살인 마동석과 올해 30살인 예정화는
근데 그런 게 딱히 없었어요.
요즘은 없어.
저희 나이 때는 막 사귀자 뭐 이렇게 해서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오빠 나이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무려 17살의 나이차를 극복하고 자연스레 연인으로 발전하며 현재 5개월째 알콩달콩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전생에 나라를 구했네, 전양도.
아유, 마동석 씨 평소에 좋은 일 진짜 많이 했나 보다. 부럽다. <laughs> 그렇다면 두 사람의 실제 연애 모습은 어떨까요?
오죽하면 마요미 마블리라는 별명이 있겠어요.
죄송합니다.
항상 현장에서
마요미라고 계속 불러.
일명 마요미, 마블리 등 덩치와 어울리지 않는 깜찍한 수식어를 얻을 만큼 평소 애교가 철철 넘친다는 마동석은
다 똑같지 않을까요? 애기, 애기.
여자친구인 예정화를 애기야 라고 부르며 사랑꾼 면모를 뽐내는가 하면 그녀가 출연한 방송은 빼놓지 않고 모니터하는 등 세심하게 챙겨주는 다정한 남자친구라고 하는데요. 그런가 하면
성격은 그 정도면 웬만한 여자들 다 좋아하지 않을까요?
두 사람이 연인이 되기 전부터 공개적으로 마동석을 자신의 이상형이라 손꼽아왔던 예정화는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시간을 내서 마동석의 영화 촬영장에 방문, 열렬히 응원을 하는 것은 기본이요.
매력이요? 러블리하죠.
방송에 출연해 남자친구인 마동석의 매력을 자랑하며 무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
마동석 예정화 커플의 경우에는 예정화 씨 남동생이 마동석 씨를 벌써 매형이라고 할 정도로 두 사람의 가족들까지도 현재 친밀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어머, 두 사람 정말 서로를 향한 사랑이 넘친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잘 냈지? 나 잘하고 있어?
무려 17살의 나이차를 극복하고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한 몸짱 커플 마동석 예정화가 명단 공개 6위에 올랐습니다.
즐거움의 시작. TVN.